오늘의 십 분 말씀.
오늘 본문 미가서 칠 장 일 절서부터 십사 절은 절망이 끝인 것처럼 보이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우러러보는 사람이 어떻게 다시 일어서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미가는 재앙이로다 나여라고 시작합니다. 현실이 그만큼 무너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무너진 자리에서 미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미가서 전체를 먼저 짧게 정리하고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려 합니다. 일 장에서 하나님은 먼저 온 땅을 향해 사람들을 불러 세우십니다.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라고 하시며 주 여호와께서 증언하신다라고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죄의 중심을 드러내시는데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예루살렘이 아니냐라고 하십니다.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 남유다의 수도 예루살렘이 죄악의 도시가 되었음을 고발하시는 장면입니다. 이 장에서는 그 죄가 더 구체적으로 보입니다. 힘 있는 사람들이 약한 사람의 것을 빼앗습니다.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탐하여 차지하니 강탈하도다라고 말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죄를 그냥 넘기지 않으십니다. 삼 장에서는 정의가 무너진 사회를 고발하십니다. 지도자들과 거짓된 영적 지도자들의 타락이 드러납니다. 말은 번지르한데 실제로는 자기 유익을 위해 배를 채우기 위해 움직이는 구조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사 장에서 하나님은 무너짐 너머의 회복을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하는 때이지만 하나님이 결국 구원을 주시고 속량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 장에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이 세우실 참된 통치자를 보여주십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미가는 단지 정치가 바뀐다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보내셔서 하나님이 직접 백성을 돌보실 길을 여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육 장에서 하나님은 다시 백성을 법정에 세우시며 언약을 깨트린 현실을 고발하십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갈까를 고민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정의가 아니라 삶의 방향임이 분명해집니다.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입니다.
제사만 늘리는 문제가 아니라 관계와 삶의 방향을 돌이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칠 장 전반부에서 미가는 현실의 바닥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라고 하시고 심지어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믿을 사람이 없어진 사회, 신뢰가 무너진 가정, 그 절망의 현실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자리에서 미가는 고개를 듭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보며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는 엎드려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 라고 선포합니다. 또 회복의 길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라고 죄를 인정하고 마침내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라고 소망을 붙듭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세상이, 여러분들의 다니시는 교회가, 여러분들의 가정이 절망적인 상황입니까? 믿을 사람 하나 없는 재앙 수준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하나님을 우러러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회복시키십니다. 하나님을 우러러 본다라는 것은 첫째, 죄를 죄로 여길 줄 안다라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처음 죄를 가지고 들어왔을 때 책임을 돌리며 숨으려 했던 것처럼 우리도 쉽게 빠져나갈 길부터 찾습니다. 그러나 미가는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느니라고 말하며 나의 죄와 공동체의 죄를 직면합니다. 이것이 회복의 출발점입니다. 둘째, 우리의 시선은 예수님께로 가야 합니다. 미가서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나온다라고 말하며 하나님이 보내실 참된 통치자의 그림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께 시선을 두어야 합니다. 셋째, 나만 잘 되는 회복에 머무르지 말고 하나님 나라의 마음을 두고 동참해야 합니다. 미가 칠 장은 개인의 감정 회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을 말하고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양떼를 먹이시기를 구합니다. 회복은 공동체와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연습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 첫째, 현실에 대한 미가의 탄식입니다. 둘째, 신뢰의 고백입니다. 첫 번째 본문은 현실에 대한 미가의 탄식입니다. 일 절서부터 육 절입니다.
미가는 일 절에서 자기 마음 상태를 아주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여름 과일을 딴 후이고 포도를 거둔 후인데 정작 먹을 포도송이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배고프다라는 표현이 아닙니다. 마음을 붙잡아 줄 만한 좋은 흔적이 안 보이는 상태입니다. 살다 보면 이런 날이 있습니다. 사람을 떠올려도 공동체를 떠올려도 그래도 붙들 만한 게 하나는 있겠지 하고 찾는데 손에 잡히는 게 없는 날입니다. 그런데 미가가 바로 다음에 내리는 결론이 이 절입니다. 여기서 오늘 첫 번째 본문의 핵심이 터집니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라고 말합니다. 미가가 말하는 절망은 세상이 힘들다 정도가 아닙니다. 경건과 정직이 끊어졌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사회의 숨통이 막힌 것입니다. 경건한 사람, 정직한 사람이 사라지면 무엇이 남습니까? 이 절은 곧바로 그 결과를 보여줍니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라고 말합니다. 정직이 끊기면 사람 사이가 금방 매복과 그물의 언어로 바뀝니다. 상대가 이웃이 아니라 내 몫을 빼앗을 경쟁자처럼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삼 절로 가면 이 분위기가 더 노골적으로 드러납니다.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 도다입니다. 그래서 이 악이 어디서 굳어지는지 말합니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서로 결합입니다. 개인이 잠깐 나빠진 수준이 아닙니다. 악이 시스템이 된 것입니다. 지도자와 재판관과 권세자가 한 통속이 되면 약한 사람은 어디 가서 호소할 데가 없습니다. 미가가 느끼는 절망은 바로 이 지점에서 깊어집니다. 그래서 사 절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의 가장 선한 자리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입니다. 가시와 찔레 울타리는 가까이 갈수록 다칩니다. 미가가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좋다는 사람조차 가까이 하면 상처가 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가는 지금이 어떤 때인지도 말합니다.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에 형벌의 날이 임한다라고 말합니다.
즉 이 사회는 이미 오래전부터 경고를 들어왔고 이제 그 경고가 현실이 되는 문턱에 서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오 절의 말이 갑자기 비정한 조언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무너진 세상의 진단입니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미가는 마음을 굳게 닫아라, 믿지 말아라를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신뢰가 무너진 사회의 비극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가 약점이 되고 가까운 관계가 도리어 덫이 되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 이 탄식은 가장 아픈 곳까지 들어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로다입니다. 세상이 무너질 때 제일 마지막까지 남아 있어야 할 것이 무너집니다. 집안입니다. 가족입니다. 미가는 지금 가정 예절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동체가 썩을 때 그 썩음이 결국 집 안까지 들어오는 현실을 울면서 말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첫 번째 본문에서 미가는 재앙이로다 나여 라고 시작을 해서 결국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라는 자리까지 내려갑니다. 첫 번째 본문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세상이 죄로 흔들릴 때 경건과 정직이 끊어지고 그 결과 신뢰가 무너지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미가는 그 한가운데서 이 현실을 회피하지 않고 똑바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본문은 신뢰의 고백입니다. 칠 절서부터 십사 절입니다. 앞부분 일 절서부터 육 절에서 미가는 신뢰가 다 무너진 도시를 봤습니다. 이웃도 친구도 심지어 집안도 칼끝처럼 느껴지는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칠 절에서 미가가 딱 한 걸음을 옮깁니다. 환경이 바뀐 것이 아니라 시선이 바뀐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환경이 바뀐 게 아니라 시선이 바뀐 것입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라고 붙듭니다. 칠 절에서 오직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사람을 다 끊어내고 냉소하겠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무너진 세상 한가운데서도 내가 끝까지 붙들 방향을 하나님께로 정하는 결단입니다. 그 다음 팔 절은 그 시선이 만들어내는 말의 힘을 보여줍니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입니다.
미가는 넘어질 수 있다라는 걸 압니다. 어두운 데 앉을 수 있다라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도 무너지지 않을 이유는 하나님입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되면 어둠이 사라지지 않아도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구 절이 전환점입니다. 이 고백이 왜 참된 고백인지, 어디서 힘이 나오는지 미가가 구 절에서 핵심을 꺼냅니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미가는 현실을 미화하지 않습니다. 자기 죄를 숨기지 않습니다. 회개 없이 괜찮아질 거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죄를 죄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의 진노를 피하려고 변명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단어가 신뢰의 핵심입니다. 마침내입니다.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빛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입니다. 이게 구절의 전환입니다. 미가는 이렇게 말하는 셈입니다. 나는 죄를 지었고 그래서 진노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끝은 거기가 아닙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나를 버리는 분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봄은 현실 회피가 아닙니다. 죄를 직면한 사람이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뢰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죄를 직면한 사람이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는 것이 바로 신뢰입니다. 십 절에서는 그 신뢰가 어디까지 가는지 말합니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적이 던지는 말, 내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가 더 이상 칼이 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는 조롱은 믿음의 사람을 가장 깊이 찌릅니다. 그런데 미가는 시선을 하나님께 둔 채로 고백합니다. 조롱이 마지막 말이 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부터는 시야가 개인을 넘어 공동체로 넓어집니다. 내 성벽을 건축하는 날이 오고 지경이 넓혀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회복은 마음이 조금 편해지는 수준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무너졌던 것들이 다시 세워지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십이 절은 더 크게 말합니다. 그 날에는 앗수르에서 애굽 성읍들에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고 합니다. 흩어진 것들이 돌아오는 그림입니다. 닫혀있던 길이 다시 열리는 그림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은 사람을 더 좁게 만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회복의 지평을 넓히는 방향으로 이끕니다.
그런데 십삼 절이 한 번 더 우리를 붙잡습니다. 그 땅은 주민의 행위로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입니다. 미가는 달콤한 말만 하지 않습니다. 죄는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그 열매가 황폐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가 더 중요해집니다. 회개 없이 회복을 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회개 없이 회복을 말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 십사 절에서 미가는 다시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한 채 기도로 나아갑니다. 원하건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곧 갈멜 속 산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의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옵소서입니다. 여기서 주의 지팡이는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신다라는 뜻입니다. 양떼는 우리가 스스로 길을 못 찾는 존재라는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미가의 신뢰는 이런 모습입니다. 사람을 붙들던 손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우러러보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선의 신앙입니다. 살다 보면 마음이 캄캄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사람을 믿고 싶어도 믿을 수가 없고 말 한마디가 오해가 되고 가까운 관계가 오히려 상처가 되는 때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보통 두 가지로 움직입니다. 하나는 더 꽉 움켜쥐는 길입니다. 다른 하나는 아예 기대를 접는 길입니다. 미가가 본 도시는 그 두 길이 이미 끝까지 간 자리였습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라고 말할 만큼 마음을 붙잡아 줄 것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라고 할 만큼 사회의 숨통이 막혀버린 현실이었습니다. 그런데 미가는 그 자리에서 도망치지 않고 방향을 바꿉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결정적인 전환점이 구 절입니다. 미가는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라고 말합니다. 죄를 죄로 인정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이 복음처럼 들립니다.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의 빛에 이르게 하시리니 라고 말합니다. 어둠을 부정하지 않는데도 빛으로 끌려가는 길이 열립니다. 복음입니다. 오늘 본문을 두 문장으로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미가는 경건한 자와 정직한 자가 끊어진 현실을 탄식하지만 결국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보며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합니다.
둘째, 그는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죄를 인정한 뒤 마침내 하나님이 광명으로 인도하신다는 구원을 붙듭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단순합니다. 현실의 어둠 속에서 시선을 하나님께 두는 것이 회복의 첫 걸음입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라는 고백이 그 첫 걸음입니다. 그리고 이 시선은 예수님 복음에서 더 분명해집니다. 미가서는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실 통치자, 우리의 삶을 다시 세우실 분을 기다리게 합니다. 예수님은 그 빛을 직접 선포하십니다. 내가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포장이나 더 그럴듯한 종교 행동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길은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입니다. 삶의 방향을 돌리는 게 회개입니다. 그리고 그 회개의 길 끝에서 우리가 붙드는 소식이 바로 복음입니다. 죄를 인정한 사람을 하나님이 버리시지 않으시고 예수님 안에서 구원과 생명으로 이끄신다라는 복된 소식입니다. 그리고 그 소망은 마지막에 부활로 완성됩니다. 오늘도 마음이 어두운 자리에서 시선을 하나님께 두는 연습을 시작하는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